여름비가 내리던 늦은 밤, 그녀는 평소보다 조금 더 용기 낸 목소리로 말했다. 오늘 여기서 잘래요? 이 한마디는 그 어떤 계약서보다도 단단하고 어떤 고백보다도 솔직했다. 사랑을 피하지 않고 원하는 것을 분명히 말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가는 것. 그게 그녀가 지난 시간 동안 이혼보험 티에프팀에서 배운 가장 소중한 변화였다. 늘 주눅 들어있던 연하의 토끼가 이제는 연상인 그에게 사랑을 주체적으로 건넨다. 그는 놀라지도 당황하지도 않는다. 그저 그 자리에서 다정하게 미소 지을 뿐이다. 하지만 티에프팀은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조용한 폭풍 속에 놓여 있다. 김선만 씨는 아직이죠? 최종 승인 심사가 앞당겨졌어요. 리젝 진행 상황은요? 예. 조용히 쌓아온 모든 설계가 흔들릴 수 있다는 불안이 퍼진다. 그리고 그런 와중에도 이상하게 흔들리는 한 사람. 늘 차분하던 팀장이다. 팀장님, 뭔 일 있는 거 맞죠? 그는 고개를 젓는다. 괜찮다고 말한다. 하지만 팀원들의 눈엔 분명히 보인다. 그의 어깨가 평소보다 훨씬 무겁게 내려앉아 있다는 것을. 회의가 끝나고 그는 혼자 남는다. 서랍을 열고 오래된 반지 케이스를 꺼낸다. 그리고 한참을 바라보다 닫는다. 그날 밤 그의 휴대폰엔 짧은 메시지가 도착한다. 이혼하자. 더 힘 빼지 말고. 그가 수신 확인을 눌렀을 때 그의 감정도 같이 멈춘다. 그토록 다정하게 말하고 침착하게 안배하던 사람이 그날은 한마디도 하지 못한다. 그는 티에프팀에 무심한 듯 인수인계서를 남기고 자리를 비운다. 얼마 안 걸릴 거야. 돌아올게. 그 말은 끝내 아무도 들은 적이 없다. 그의 빈자리를 조용히 바라보던 팀원들은 각자의 자리로 돌아간다. 어디선가 누군가가 중얼인다. 이 프로젝트 진짜 이혼보다 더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한 사람. 그녀는 조용히 팀장 자리에 컴퓨터를 닫는다. 그를 대신해 정리된 문서들을 보며 말한다. 사람이 사라진 자리는 이렇게 쉽게 지워지지 않네요. 그날 저녁 비는 점점 거세지고 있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회사 앞에 차를 세운다. 비닐에 둘러싸인 꽃다발, 그리고 조심스럽게 싸놓은 작은 상자. 선물이다. 빨리 가요. 집에 선물 있으니까. 그녀는 말없이 차에 오른다. 그리고 한참 후 집 앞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입을 연다. 밖에 비도 많이 오고 오늘 여기서 잘래요? 이 말은 이별이 아닌 함께 걷겠다는 조용한 다짐이었다. 한편 사내 인사 발표가 내려온다. 전날의 전무 대표이사 승진. 근무지는 싱가포르.
그녀는 표정을 바꾸지 않는다. 그러나 그녀의 사무실엔 오랫동안 정리하지 못한 박스가 그대로 쌓여 있다. 갈 거예요? 모르겠어요. 처음으로 이성보다 감정이 먼저 움직이고 있어서. 그리고 문득 혼자 앉아있던 그녀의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온다. 이 팀 이 프로젝트 생각보다 많이 정들었네요. 그날 밤 회사 벤치에 홀로 앉아있던 그는 그녀에게 다가간다. 이 프로젝트 나중에 누가 물어보면 뭐라고 말할 거예요? 음, 진심이었던 거라고. 티에프팀의 이혼보험은 지금 누군가는 떠나고 누군가는 망설이며 남고 누군가는 새롭게 관계를 정립하려 한다. 이것은 단순한 보험 상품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과 관계의 잔해를 품은 이야기다. 이혼보험 십일 화. 주체적인 사랑의 시작. 돌아오지 않을 것 같던 사람의 귀환. 그리고 이별 앞에 선 사람의 선택. 월요일 밤 팔 시 오십 분 티브이엔. 사랑은 주체적으로, 이별은 정직하게. 그리고 관계는 서로의 눈을 보며 다시 시작하는 것.